자, 질문. 당뇨 나아져도 지금 식전, 식후 두 번 재는데 평생 해야 하는지요? 혈당을 꼭 그렇게 잴 필요는 없습니다. 항상 만약에 당화혈색소가 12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안 좋다. 그럼 안 좋다고 하면 뭔가 문제가 있잖아요. 자기가 지금 혈당을 조절을 못하고 있다는 거는 자기가 지금 여기 이 당뇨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거예요. 안다고 생각할 뿐이지 잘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알아서 못할 수도 있고 몰라서 못할 수도 있고. 알아서 못해도 자기가 찍어보면 이게 높다는 걸 알면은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는데 도화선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자꾸 찔러보라고 하다 보면 내가 이걸 먹고 400이 되니까 먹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행동 변화가 될 수도 있고, 모르신다면 진짜로 해보면서 내가 뭘 먹었을 때 높은지를 확인하고, 그게 그렇게 해서 내가 그걸 향상을 시켜서 뭐 A1C가 뭐 6.5, 6.2로 떨어졌다. 그러면 굳이 그렇게 자주 할 필요 없어요. 6.2 이렇게 되면 어떤 경우에는 아 그냥 체크도 하지 마세요. 뭐 3개월에 한 번씩 그냥 오면서 그거 한 번씩만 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환자들도 다분히 있어요. 제 환자들 중에. 특히 뭐 6.5 미만이면 그렇게 많이 맞이하죠. 근데 뭐 6.8이라고 해도 아이가 굉장히 그걸 많이 해봐가지고 잘 알고 있으면 그렇게 재보지 않아도 된다고 해요. 힘들면. 왜냐면 이거 찌르는 거 쉽지 않거든. 그러니까 뭐를 하셔야 되냐면 피검사를 할 때 항상 피검사를 하면서 내가 이 결과가 뭐를 나올 건지 예측을 하셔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3개월 전에는 당화혈색소가 7.0이 나왔다고 해보세요. 7.0이 나왔는데 3개월 후에 이제 오늘 피검사를 해. 그러면은 저번에 7.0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6.5가 나올 거야. 이렇게 딱 계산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왜 계산을 나오겠어요? 내가 7.0이 나왔던 그 시대보다 지금은 내가 지난 3개월은 내가 훨씬 잘했기 때문에 6.5까지 떨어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니면 반대로 어떤 분은 7.0이었는데 아, 이번엔 7.5가 될 거야. 왜냐하면 내 친구들하고 지금 지난 3개월 동안 엄청나게 내가 한국 가가지고 놀면서 여러 개의 나쁜 거 다 먹었거든. 그러니까 7.5 정도는 나오겠지. 그랬는데 이제 피검사를 해가지고 진짜로 7.5가 나왔다. 자, 그런 분들은 제가 굳이 혈당을 자주 잴 필요는 없어요. 왜냐? 자기가 알아. 원인을 정확하게 알았잖아요. 정확하게 맞췄잖아. 맞췄다는 건 그만큼 자기가 정확하게 알았다는 거야. 근데 한국에서 그 행동을 나는 다시 미국에 왔기 때문에 친구들하고 이제 그렇게 먹지도 않고 지금 식단을 다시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제 약을 조절을 안 해. 6.5 했는데 7.3 이렇게 올라온 사람도 제가 약을 더 안 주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제가 전화하신 분이에요. 이분은 이제 친구분들 때문에 이제 뭐 이렇게 하면서 좀 안 좋게 먹었대요, 그동안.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안 했다. 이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뭐 안 하고 한번 그럼 보죠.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분은 굉장히 정확하게 알았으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와, 나는 이번엔 진짜 잘했거든? 진짜 잘해서 아, 6.2로 떨어졌을 거야. 그런데 오히려 8.0이 됐어. <laughs> 자, 이런 분들은 찍어봐야 돼. 왜냐면 자기 감각 못 잡았잖아. 8.0으로 올라갔는데 왜 6.2가 나올 거라고 계산을 했냐고. 그러면 내가 먹는 것들이 잘못된 거라는 걸 파악을 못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6.5였던 사람이 7.5로 올라갔어도 7.5가 올라갔을 거라고 정확히 생각을 했는데 7.5가 나왔어. 그러면 그런 분들이 오히려 나아요. 왜냐면 그분들은 왜 그렇게 됐는지 알고 있는데 거꾸로 맞추시는 분들은 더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더 재봐야 되는 겁니다. 예.